안녕하세요. 충남의 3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톡톡 58쪽에서 59쪽까지 더 큰 분수, 더 작은 분수 라는 주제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주제에서는 단위 분수와 진분수의 크기 비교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습 도움 영상은 수학톡톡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 공부 속도에 따라 화면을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작권도 잘 지켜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단위 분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분수 중에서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과 같이 분자가 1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합니다. 4분의 3은 단위 분수인 4분의 1이 3개 있는 분수입니다. 그림과 같이 4분의 1, 이만큼이 4분의 1입니다. 4분의 1, 4분의 1 이렇게 4분의 1이 3개 모였을 때 4분의 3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활동 1번 살펴보겠습니다. 활동 1번은 단위 분수 크기를 비교해보는 활동입니다. 단위 분수인 3분의 1, 4분의 1, 6분의 1, 12분의 1만큼을 이 그림에 각각 색칠해보세요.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3분의 1, 4분의 1, 6분의 1, 12분의 1. 1을 기준으로 봤을 때 각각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6분의 1, 12분의 1입니다. 자, 각각의 크기 한눈에 비교가 되시나요? 자, 그럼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3분의 1, 4분의 1, 6분의 1, 12분의 1을 색칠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적 쉽게 비교해 볼 수 있겠죠? 크기가 작은 분수에서 큰 순서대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2분의 1, 6분의 1, 4분의 1, 3분의 1, 그리고 2분의 1입니다. 12분의 1이 가장 작고 2분의 1이 가장 큽니다.
이처럼 분자가 같은 분수에서는 분모가 작을수록 더 큰 분수가 됩니다. 분자가 모두 같지요. 분자가 모두 같고 분모가 가장 작은 2분의 1이 가장 큰 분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활동 2. 분모가 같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6분의 2, 6분의 3, 6분의 4만큼 각각 색칠해 보세요. 색칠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6분의 2는 6분의 1이 이렇게 2개 있고요. 6분의 3은 6분의 1이 3개 있습니다. 6분의 4는 어떨까요? 네, 6분의 1이 4개가 있겠죠? 이렇게 색칠해보니 6분의 2, 6분의 3, 6분의 4의 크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분모가 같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서 순서대로 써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좀 더 쉽게 알 수 있겠지요? 크기가 작은 분수에서 크기가 큰 순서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6분의 2가 가장 작고 6분의 3, 6분의 4가 가장 큽니다. 이처럼 분모가 같은 분수에서는 분자가 클수록 더 큰 분수가 됩니다. 지금 분자를 살펴보면 4가 가장 크죠? 그래서 6분의 4가 가장 크게 됩니다. 활동 3. 분수카드 놀이를 통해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도움자료 6-3과 6-4입니다. 6-3은 분모가 같은 분수 카드이고요. 6-4는 단위 분수 카드입니다. 분수의 종류를 선택한 뒤에 카드를 뜯어서 뒤집어 펼쳐 놓습니다. 참가자가 카드를 한 장씩 선택한 후 분수를 확인합니다. 규칙에 따라 가장 큰 분수 카드를 가진 참가자가 카드를 갖고 나머지는 카드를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 규칙을 가장 작은 분수 카드 찾기로 바꿔 놀이할 수도 있습니다. 놀이가 끝났을 때 카드를 가장 많이 가진 참가자가 이깁니다.
이 놀이는 분수 카드를 이렇게 바꿔서 놀이할 수도 있습니다. 이 놀이를 하기 전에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네, 바로 분수 크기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분자가 같은 분수에서는 분모가 작을수록 더 큰 분수가 되고요. 분모가 같은 분수에서는 분자가 클수록 더 큰 분수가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놀이 방법은 영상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살펴보겠습니다.
수학톡톡 59쪽에 분수카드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도움자료 6-3과 6-4인 분수카드입니다. 수학톡톡 부록에 보면 있습니다. 6-3 분수카드는 분모가 12인 분수카드이고요. 도움자료 6-4인 분수카드는 단위 분수 카드입니다. 두 분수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선생님은 6-4인 단위 분수 카드를 선택하겠습니다. 이 카드를 뜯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뜯기 편하게 먼저 이렇게 한 번씩 접어준 다음에 뜯어내면 잘 뜯어낼 수 있습니다. 앞뒤로 이렇게 해서 뜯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카드를 모두 안 보이게 뒷면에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뒤집어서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펼친 다음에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네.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정합니다. 규칙은 큰 분수 카드 찾기로 정하겠습니다. 규칙을 정하고 준비가 되면 참가자들은 놀이를 시작합니다. 카드 한 장씩을 선택해서 뒤집어 확인합니다. 5분의 1과 12분의 1이 나왔는데요. 단위 분수에서는 분모가 작을 때 더 큰 분수가 됩니다. 5분의 1과 12분의 1 중에는 5분의 1이 더 크게 되겠죠? 큰 분수를 찾은 참가자는 그 카드를 갖고 다른 카드는 뒤집어서 섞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선택을 합니다. 3분의 1과 4분의 1이 나왔습니다. 3분의 1과 4분의 1을 비교하면 3분의 1이 더 크겠죠? 3분의 1 카드는 참가자가 갖고 다른 카드는 뒤집어서 섞어줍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놀이를 진행합니다. 더 이상 놀이가 진행할 수 없게 되면 마치게 되는데 이때 카드를 가장 많이 가진 참가자가 이기게 됩니다. 이 놀이는 가장 큰 분수 카드를 찾거나 또는 작은 분수를 카드를 찾는 등의 규칙을 바꿔 놀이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단위 분수 카드를 이용을 할 수도 있지만 진분수 카드를 이용해서 우리가 카드 종류를 바꿔 놀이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더 크거나 더 작은 분수를 비교해 가면서 놀이를 하게 되면 됩니다. 자, 여러분, 큰 분수, 작은 분수 비교하며 놀이를 할 수 있겠지요? 그럼 친구들 또는 가족들과 놀이를 해보기 바랍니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큰 분수, 더 작은 분수라는 주제로 단위 분수와 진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분모가 같은 분수는 분자가 큰 분수가 더 큽니다. 이 말은 분모가 같을 때 분자가 더 큰 분수가 크다는 것입니다. 5분의 2와 5분의 4에서는 분자가 더 큰 5분의 4가 더 큽니다. 단위 분수는 분모가 더 큰 분수가 더 작습니다. 이 말은 단위 분수일 때 분모가 지금 분자가 같죠? 단위 분수입니다. 분모가 더 큰 5분의 1이 더 작은 분수가 됩니다. 반대로 분모가 더 작은 3분의 1이 더 큰 분수가 됩니다. 이 외에도 단위 분수가 아니더라도 분자가 같은 분수에서는 분모가 더 작을 때 더 큰 분수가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수학톡톡과 함께 수학 실력이 쑥쑥 도움이 되셨나요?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